대화나 합시다. 아, 여튼 그 전화 박스에 실종 사건이 있었잖아요. 오엘 실종 사건. 왠지 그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flag인 것 같아. 자, 메리한테 전화 박스에서 있었던 일을 알려줬다.
お疲れ様です。
예, 쩝쩝이 신부의 상태가 이상했다라고요. 그녀는 당신의 팔에 증표를 새긴 괴이를 부처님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그녀의 눈에 뭐가 비춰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어, 다시 물어본다고 해도 답해주지는 않겠죠. 그 말은, 아, 아니, 그렇다고 해도 완전히, 어, 대화가, 어, 서로 맞물리지 않았던 건 아닌 것 같군요. 어, 어떤 수단을 사용해도 상관없으니까, 어, 이번엔 정보를 한번, 어, 얻어보는 게 어떨까라는데요. 가볼까? 왠지 뭐 숲을 뒤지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좀 덜 탐색 부분이 좀 덜한 것 같긴 한데. 어. 자, 이 전화 박스는, 어, 뭐라고 해? 여튼 이렇든 휑한 휴게소 한쪽 구석에, 어, 서 있었다. 그 건너편에는 이전에 있었던 H성 숲이 펼쳐져 있다. 크리스티는 여기에서 전화를 건 뒤에 숲으로 들어갔다고 한다. 개가 짖는다. 예, 근처 숲 안에서 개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가 어딘가 어, 슬퍼, 슬픈 듯이 들렸던 건 내 기분 탓인 걸까? 어, 지금 소리 누군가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아마 주인을 찾는 거라고 보이는데요. 어, 그런 걸 아는 거야? 그런 게 느껴져? 하니까 뭐 그냥 기분상 그렇다는 거예요 라고. 우리 집도 개를 키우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 아이는 평범하지 않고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저 아이 분명 유령이라던가 지박령이라던가 뭐 그런 걸 거예요. 아, 어, 큰일 났다. 어, 이런 거 엄마 친구들 앞 이외에서는, 응? 엄마의 친구들 앞이 아니면 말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어, 이상한 아이로 보이게 된다고 해서요.
하지만 아저씨라면 어, 이해해 주시겠죠? 얘 뭐 영적인 거 보는 능력이 있나 보네요. 아, 아 그래. 어, 이게 영감이라는 걸까? 어, 살짝 그런 느낌이 들긴 했, 이전부터 느낌이 들긴 했었지만 역시 이 아이는 어, 심, 범상치가 않은 것 같다. 그것보다 아저씨, 어, 쩝쩝이 신부 소문이 있는 거 분명 저 전화 박스일 거예요. <coughs> 자, 여기까지 와보, 어, 와보긴 했는데 왜 쩝쩝이 신부로부터의 전화가 끊, 끊어졌는지 아직 이유는 어, 모르겠다. 소문대로 잘 했, 했을 텐데. 어, 대체 어디가 잘못된 거지? 어디가 문제인 거지? 음, 누구한테 말한 게 아니라 혼자서 중얼거려봤다. 어? 저걸 뭐라고 해야 돼? 여튼 어, 이야기를 따르지 말고 어, 거역해라 라는데 갑자기 그 이전에 신, 신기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 소문을 따르지 말라 하라. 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지? 저 스즈, 어, 일단 차에 돌아가 있어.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쩌면 어, 안 좋은 일이 일어날지도 몰라. 아, 알았어요. 어, 아저씨 조심하세요. 아, 잠깐만요. 저기 어, 에이타 오빠가 어, 이런 말을 전해달라고 했어요. 응? 네, 어, 쩝쩝이 신부의 전화에 대한 최신 정보라면서요. 어, 이거예요. 한번 봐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스즈는 에이타가 손으로 쓴 메모를 전해줬다. 에, 쩝쩝이는 보는 것 아니면 눈 그 자체에 집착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나 그 눈 자체를 집착한다. 전화가 어, 위험한 상태가 된다면 아무튼 어, 눈이나 어, 눈을 의미하는 그 매, 매나 이런 말 자체를 발설하지 않도록 이라네요. <coughs> 음, 그리고 피에스 혹시나 싶으니까 영어도 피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 예를 들자면 아이라던가. <laughs> 이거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 눈이나 매나 아이 같은 말을 하지 말라고? 음, 이게 끝인가? 네, 그렇게만 적혀 있었어요. 음, 하지만 에이타 오빠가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말했었어요. 참고해둘게. 스즈는 차에 돌아갔다. 아마 힌트네요. 이 뒤에 있을 일에 대한. 그러고 보니까 저장도 하나도 안 했는데. <laughs> 아까 했나? 가기 전에? 안에 들어가 전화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렸다. <coughs> 이 전화 상자에도 종이가 붙어있는 것 같았다. 어, T단지 공원에 있는 것과 같이 붙고 나서 수년쯤 경과한 것 같았다. 그래서 조사의 협력을 천구백구십 엑스년 이월 팔일 심야 이 앞에 H성 숲에서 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 짐작가는 내용이 있으신 분은 경찰서까지 어, 오셔서 알려주십시오. 경찰서에 알려주십시오. 라고. 오 년 전 이월 팔일 어, T단지 공원에서 봤던 그 종이에도 같은 날짜가 적혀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어, 우연인 걸까? 이월 팔일? 오 년... 음. 전화가 울렸다. 수화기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들어 올렸다. 쩝쩝쩝쩝. 어, 수화기 건너편에서 껌을 씹는 것 같은 <laughs> 소리가 들려오고, 그리고 얼어붙는 듯한 차가운, 어, 소리가 흘러나왔다. 당신 본 거야? 봤다. 안 봤다. 봤다라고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어떻게 될까요? 아, 시킨 대로 안 하면 뭐가 일어날지 알 수가 없잖아요. 봤다라고 합시다. 봤어요. 어이씨. 어, 봤구나. 라는데. 내 그거를 봤구나! 뚜뚜뚜, 어, 소리가 끊어졌다. 어이씨. <laughs> 그 순간 전화박스의 여, 어, 유리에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격하게 충돌했다. 어머나.
Live or die. 죽거나 살거나. 들려줘. 어떻게 본 건지. 눈으로? 아니면 쌍안경? 망원경? <laughs> 어떻게 봤느냐. 저 눈이란 말 하지 말랬죠? 망원경 합시다. Good. 게이지가 적어가지고 불안하다. 게이지 올려줄 만한 <laughs> 시간도 뭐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예, 전화 너머에서 무언가를 찾는 것 같은 기척이 전해져 온다. 봤다. 봤다고 했었지? 색깔. 어, 정말로 아름 예쁜 색깔. 새빨간? 핑크? 에메랄드? 뭐야 이거 핑크랑 에메랄드는 뭐가 달라? 에메랄드는 안 되는 건 알겠어. 핑크 하죠. 새빨간은 왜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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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빨간이 저 마카나 할 때 저게 이 매 한자랑 닮아서 그런가? 요 안에 매 눈자가 있잖아요. 눈목자가. 그래서 그런가 본데? 음. 야, 그렇게 또 트릭을 거는데. 봤다. 당신. 어, 누구야? 어, 어떤 사람이야? 뭐가 소중해? 어, 꿈? 사랑? 아, 뒤에 사랑하고 저거하고는 뭐가 달라? 아무튼. <laughs> 저 애자랑 연자인데 둘 다 우리가 말하기엔 사랑이잖아요. 연애? 사랑? 어, 어떤 걸, 어떤 걸 고를 거야? 이거는 가운데인 것 같아요. 왜냐면 밑에가 아이, 애자를 아이라고 있거든요. 일본어로. 아이는 <laughs> 다르게 말하면 이와이이가 되죠. 영어로 하면. 음. 그래도 이건 좀 쉽다. 힌트를 줘가지고. 지난번에 그 뭐야 자살희망자 그지 같은 진짜 그거에 비하면 서너 배는 쉽네. 어. 그 이후로 전화가 끊어졌다. 자살희망자 그지 같은 진짜. <laughs> 어, 어느샌가 어, 그 피로된 손바닥은 사라지고 어, 그 뭐랄까 흉흉한 기운이 없어졌다. 없어진 건 알겠는데 그 결과 우리가 얻는 건 뭐야? <laughs> 쩝쩝이 신부의 질문은 기묘했다. 그녀는 이쪽이 무엇을 봤는지에 대해서 어, 극도로 신경 쓰고 있었다. 질문에 대한 답도 눈과 관계없는 말을 고른 게 정답이었던 것 같다. 사람의 눈이나 어, 비춰지는 것에 대한 과도한 의식. 어, 그리고 그녀의, 아, 거기에 그녀의 비밀이 있는 걸까? 어, 전화박스 밖으로 나오자 스즈가 뛰어나왔다. 응? 왜 점이 없냐 이거? <laughs> 어, 갑자기 제, 어, 증표가 아파져 왔는데 혹시 뭔 일 있었나요? 전화박스 안에서 체험했던 것들을 알려줬다. 어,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무슨 일일까요? 역시 알 리는 없는 건가? 어라? 전화박스 옆에 뭔가 떨어져 있어요. 확실히 어, 어두컴컴한 지면 위에, 어, 침침한 지면 위에 접혀있는 종이가 하나 떨어져 있다. 어, 메시지 카드인 것 같았다. 메시지 카드를 뭐라고 해야 되지? 여튼 그냥 그 편지, 그 엽서 같은 거. 어. 전화박스에 들어갈 때는 없었던 것 같았는데. 어, 종이를 집어서 펼쳐보자. 에, 세이코 씨에게 당신의 원한을 내가 갚아줄게. 갚아보일게. 어, 천국에 있는 네가 그 사건을 잊고 편히 잠들 수 있도록. 어, 그 사건이라. 그렇게 적혀 있어요. 박스 안에 있는 종이도 어, 사건에 대한 내용이었다. 뭔가 관계가 있는 걸까? 스즈에게 의견을 물어보자. 어, 우연의 일치인 걸까요? 아니면 어, 스즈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어, 보이고 있다. 저기 그 전화 박스는 다 봤으니까, 어, 소문의 전화 박스는 다 봤으니까 이제 돌아가지 않겠어요? 음, 크리스티 씨나 에이타 오빠한테도 어, 이야기해보고 싶고요. 그래. 일단 쿠조 저택으로 돌아가도록 할까? 그래서 정보를 얻었고요. 조사가 하나도 안 되는 게 좀 그러네. 저장합시다.
아마도 이전에 살짝 얘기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랑 관계 있는 것 같은데. 차고에 있었던. 어, 어머 어서와요. 차고에 크리스티가 있었다. 그 사건 기사를 모아둔 파일을 읽고 있었던 것 같다. 어, 전화박스 조사는 어땠어요? 에... 스즈와 함께 크리스티에게 조사 결과를 알려줬다. 그렇군요. 크리스티는 뭔가 어, 곰곰이 생각하고 있다. 어, 저기 야시키씨. 전화박스에 있던 종이랑 그 메시지 카드 말인데요. 어, 쩝쩝이 신부랑 관계 있거나 한 거 아닐까요? 관계 있는 거 아닐까요? 예를 들면 거기에서 뭔가의 사건에 말려들어서 죽었던 사람이라던가요. 어, 혹시 그런 거라면. 그녀는 파일에 눈을 돌렸다. 종이에 적혀있는 날짜는 오 년 전이었죠? 그러면 사건의 기사가 이 파일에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에이타 씨한테도 도와달라고 해봐요. 어, 도와달라고 해보죠. 어, 좀 불러주세요. 넷이서 분담해서 어, 파일의 조사를 시작했다. 음, 그곳에는 에이치이씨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면 어, 사소한 것부터 흉악범죄까지 전부 다 스크랩돼 있었다. <coughs> 하지만 어떤 기사도 다 오 년 이상 전의 것이었다. 오래된 거니까 차고에 보관돼 있었던 걸까? 한동안 지나자 어, 찾았어요. 피해자의 이름이 세이코고 날짜는 오 년 전 이월. 어, 이거 틀림없어요. 스즈가 파일을 테이블에 올리고 전원이 같이 어, 봤다. 에, 숲에서의 여성 시체 발견 이라고 타이틀이 적혀있네요. 파일에는 오 년 전에 일어난 어떤 사건에 대한 기사가 정리되어 있었다. 피해자의 이름은 하세가와 세이코라고 한다. 그녀는 결혼식 직전에 H성 숲에서 자살했다라고 한다. 그녀는 발견됐을 때 신부 의상을 입고 있었다고 한다. 어, 스, 스즈짱은 이제 어, 이디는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어, 무서운 얘기이기도 하고 끔찍한 얘기야 라고. 어, 오빠 고마워요. 하지만 저 어, 쩝쩝이 신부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싶어요. 확실히 알고 싶어요. 예, 스즈의 얼굴은 어, 열심히 음, 노력하고는 있지만 아닌가?
음, 얼굴은 긴장돼 있지만 어, 말투는 똑바로 하고 있, 말투는 똑바랐다. 아이, 뭐야. 여튼 그래서 심야 외출한 것도 그렇고 어, 놀랄 만큼이나 음, 겁이 음, 겁이 적은 아이다 <laughs> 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상한 어, 수준, 이상하다고 느껴질 수준이다. 그래서 어, 그런 누군가가 기억났어 라네요. 아, 크리스티가 말하는 거다. 내가 아나운서하고 있을 때 그런 사건이 있었어. 음, 크리스티가 어, 조그맣게 중얼거렸다. 어떤 사건이었지? 어, 입에 담기도 싫은 사건이에요. 결혼을 얼마 두지 않은 여성이 개를 산책, 어, 개를 산책시키다가 유괴당했어요. 어, 그대로 숲에 끌려가서 집단 폭행. 그 다음날 너덜너덜한 상태로 길을 걷고 있는 걸 발견당했, 어, 길을 걷고 있는 게 발견됐어요. 유괴범의 차를 쫓, 쫓던 개도 어, 숲 근처에서 어, 치여 죽어 있었다고 했던가. 어, 기분 나빠지는 이야기다. 음, 하지만요. 하세가와 세이코의 불행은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일단 잡혀가서 집단 폭행에 개가 죽고 <laughs> 어, 여기서 에이타가 어, 음, 말에 끼어들었다. 얼굴에서는 평소에 그 싱글, 어, 싱긋거리는 웃음이 사라져있다. 어, 일부에선 유명한 이야기인데 그 여자 폭행당한 모습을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그걸 어, 결혼한 상, 어, 남편에게, 배우자한테 전해줬었대. 아, 아니구나. 그녀가 찍혀서. 어, 그녀가 폭행당하는 사진을 찍혀서 그게 배우자한테 넘어갔었대 라고. 그래서 이게 뿌려지고 싶지 않다면 돈을 내라고 했다는 거지. 결국 그 배우자가 어, 사진을, 응? 사진과 뭐야? <laughs> 내가가 뭐야? 사진과 무언가를 어, 큰 돈을 내고 어, 매수했다고 해. 큰 돈을 냈다고 해라고. 어, 그게 사실이야? 주인공이 말하니까 어, 나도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세이코 씨는 그 사건 때문에 완전히 노이로제에 걸려서 어, 결국엔 숲에서 어, 목을 매달, 목을 매달았다고 해요. 음, 성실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런 거에 견디지 못했던 거겠죠.
결혼을 앞둔 여성을, 여성에게 일어난 잔혹한 운명. 어, 그 사실의 무거움에 어, 네 사람 다 침묵했다. 저기, 어, 한동안 어, 지나서 새파래진 얼굴에 스즈가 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하세가와 세이코 씨의 사건과 이 쩝쩝이 신부의 전화 박스 어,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여자가 어, 기사에 따르면 말이지, 그녀의 운명을 어, 비틀어버린 이 사건의 현장이 그 전화박스 근처야. 어, T단지 공원에서 유괴돼서 어, T산 휴게소 근처가, 근처에 끌려가 폭행을 받고 결국엔 어, A 마을 주차장, 어, A 가도 주차장에서 발견됐다고 해. 뭐 사진하고 필름을 다 같이 팔았나 보네요. 하여튼 쩝쩝이 신부와 하세가와 세이코라는 두 접점 적어놔야겠다, 이름. 그게 이 전화박스라는 어, 선으로 이어졌다. 기묘한 일치에 어, 조용한 조용한 뭐가 흐르는 거야? 정적이 흐르는 건가? 아무튼 예, 전화박스에서 발견한 메시지 카드 말인데 주인공이 말하고 있어요. 어, 그거 쓴 거 역시 하세가와 세이코의 어, 배우자인 걸까? 어, 아마 그렇겠죠. 자살 현장이 아니라 전화박스에 있었던 건 약간 어, 이상하긴 하지만 어, 어쩌면 그 쩝쩝이 신부가 떨어뜨린 거 아니에요? 저희들한테 뭔가 말하고 싶었던 게 있었던 걸지도. 괴이가 생각하는 것 따위 우리가 알 리가 없지만 어, 혹시 스즈가 말한 그대로라면 그 카드는 카드는 중요한 의미가 있겠지. 어, 세이코 씨의 배우자는 분명 유명한 뮤지션이었어요. 어, 그래서인지, 어, 그래서 더더욱 그때 어, 사건이 주목되었죠. 두 사람이 그리스에 신혼여행을 간 뒤에 돌아온 직후에 일어난 사건인데, 원래 결혼 전이 아니야? 아, 혼전여행이구나. <laughs> 신혼여행이 아니라. 두 사람이 그리스에 간 혼전여행 이후에 돌아온 직후에 일어난 사건인데, 어, 뭐야 이거? 집안에 있는 아줌마들의 눈물을, 눈물샘을 자극할 만한 그런, 어, 비극적인 내용이었으니까요. 어, 여행에 같이 데려갔던 그 강아지의, 어, 죽음도 포함해서 말이죠. 딱한 죽음도 포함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주인공이 어, 그 배우자 지금 어디에 있어? 아, 그게 말이죠. 사건의 쇼크로, 어, 정신이 이상해져서 모습을 감췄다고 해요. 배우자, 어, 약혼, 아, 배우자의 뒤를 따라 자살했다는 소문도 있는데, <laughs> 어, 얘가. 하지만, 어, 사라진 건 그 남자만이 아니야. 그 사건을 일으켰던 녀석들도 행방불명이라고 해. 가해자가요? 어, 그것도 온, 온라인의 정보야? 뭐 온라인이라면 온라인인데, 어, 그 시절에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없어서, 어, 피씨통신 시대였지만, 어, 그래서 당시에 피씨통신에서는 매일매일 그 얘기로 떠들썩했는데, 커뮤니티 안에, 어, 뭔가 특출나게 사건에 자, 사건을 잘 아는 녀석이 하나 있었어. 어, 내가 보기엔 그것도 범인 중에 하나일 거야. 어, 그 녀석이 여러 가지로 말해줬거든. 어, 사, 문제의 사진을 찍을 때의 일이라던가. 오, 깜짝이야. 방금 이, 이거 보기 전에 잠깐 그거 뭐야? 왜 화면이 두 번 바뀌어? 어, 그건 역시 폭행할 때의 이야기니? 어, 그래. 아, 그래서 음흉한 범인 녀석들은 일을 다 끝낸 뒤에, 아, 비열한, 어, 비열한 범인들이, 어, 일이 다 끝난 뒤에 카메라를 꺼냈어. 음, 여자는 눈물로 젖은, 어, 눈물에 흠뻑 젖은 얼굴로 카메라를 향해서, 어, 보지마, 보지마라고 필사적으로 외쳤다고 해. 어, 보지 마라. 어, 쩝쩝이 신부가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에 대한 과도한 반응을 일으켰던 걸 떠올린다. 떠올렸다. 음, 그 녀석은 매일 밤 그런 얘기를, 어, 주저주저 늘어놓곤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툭하니, 어, 오지 않게 됐어. 뚝 하고 끊어졌어, 얘기가. 예, 정보통인 녀석 말로는, 어, 연락이 완전 되지 않, 어, 끊어졌다고 하던데, 음, 죽, 죽어도 싼 녀석들이라곤 하지만 어, 기분 나쁜 얘기지. 어, 뇌리에 그 카드에 적혀 있었던 문구가 떠올랐다. 어, 너의 무념을, 원, 어, 원한을 내가 풀어줄게 라고. 어, 크리스티. 하세가와 세이코가 H성 숲 근처에서 자살했다. 아, 하세가와 세이코가 성숲, 어, 성 근처 숲에 어디에서 자살했는지 혹시 아는 거 있어? 예, 당시 리포터로서 어, 현장 근처까지 갔던 적이 있어요. 오 년이나 됐으니까 확실히 기억하고 있진 않지만 그 아치가 있는 광장에서 서쪽으로 갔던, 서쪽 방향으로 갔던 것 같아요. 역시 가려는 거죠? 어, 그래. 그 쩝쩝이 신부에 대해서 뭔가 알지도 몰라. 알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알았어요, 아저씨. 저도 힘낼게요. <laughs> 얘는 왜 갑자기 꼭 나를 데려가라는 듯이 말하는 거죠, 저거? 우리 덕후랑 너무 이야기가 안 되고 있긴 한데 덕후랑도 한번 얘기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데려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애를 데려가도 괜찮은 거야? 뭔가 좋지 않은 막 그런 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말이죠. 음, 일단은 한번 저장하고.